안녕하세요. 사람 그리고 성공을 이야기하는 HST의 박혜은입니다. 우리는 끊임없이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해도 될까? 바꿔보면 더 좋지 않을까? 아니야. 괜히 바꿨다가 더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직에 대한 고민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.
네.
음, 음,
<laughs> 우리 대표님께 저 일 계속해야 됩니까? 바꿔보면 어떨까요?
음,
이런 질문을 후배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음.
어떤가요?
그런 질문 많이 들어요. 그런 분들에게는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해보라고 제가 권유를 해요.
예. 네. 아, 내가 나에게?
자신에게 자문자답을.
네네.
첫 번째는 현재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가슴이 뛰는가.
중요하죠.
두 번째는 3년 후, 5년 후의 비전에 대해서 확신하는가. 세 번째는 경제적으로 만족하는가.
아,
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만족을 한다라면은 저는 그 자리에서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.
네네. 괜히 어디 가지 마라.
가슴이 뛴다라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 어떤 의미보다도 중요하죠.
그쵸. 예.
두 번째, 3년 후에, 5년 후에 비전을 확신한다라면은 지금 힘들더라도 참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참아야죠.
또 세 번째는 경제적으로 만족한다라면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
<laughs> 네. 그렇죠.
도덕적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면은 지금 참아야 돼요.
아, 네네.
그렇지만 세 가지 다 만족하지 않는데도 지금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라면 자기 인생에 대한 직무유기예요.
아니다. 예. 근데 누가 봐도 이 세 가지 다 아니면 떠나는 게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무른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안 던져봤다는 거죠. 예.
용기를 내어서 변화를 선택을 해야 돼요.
예.
하나밖에 없는 인생이거든요.
맞아요.
도전해야죠.
예. 네.
음,
지금도 끊임없이 고민하시는 분들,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질문을 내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죠.
음.
그 세 가지 질문에 다 만족하시거나 하나라도 오케이 하신다면 지금 계셔도 좋습니다. 근데 어느 것 하나도 아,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은 다른 고민을 시작하셔도 좋을 때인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사람 그리고 성공을 이야기하는 HST의 박혜은이었습니다.